스윙 기법 중에서 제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기법은 역, 매, 공, 파, 일일이 이것만 하면은 다른 기법 아무것도 공부 안 해도 돼요. 요거면 끝이에요. 장기 이평 역배열입니다. 저점 구간이다. 차트로 그려보면은 백십일 선이 이렇게 있고 이백이십사 선이 이렇게 있고 사백사십팔 선이 이렇게 있죠. 이게 역배열이에요. 장기 이평이 역배열이 됐다는 것은 주가가 잘 가다가 자빠졌다는 겁니다. 내려가는 파동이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. 내려가는 파동이 있는 걸 그냥 잡으면 돼요? 안 되죠? 가다가 매집봉이 떠야 돼요. 매집봉이 뜨는 거는 쉽게 말하면 올렸다 빠지는 이게 매집봉인데 공구리가 치지죠. 맨 밑에 이 파동에서 한 단계 올라오는 겁니다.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매집봉이나 이런 게 있어야 돼요. 그리고 파란 점선을 이용하시면 되고, 파란 점선 모르시는 분들은 볼린저 밴드 이용하시면 됩니다.
야구이구니 윤동별님 구독 대기 중.
그리고 백십일 선 근처에 있어야 됩니다. 백십일 선에 근접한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? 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을 안착을 해야 근접이 됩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여러분들이 단기 추세선에 생각하는 육십일 선을 뚫어 올려서 있다 이 소리예요. 육십일 선을 뚫었다는 것은 거의 공구리가 형성이 됐습니다. 요 자리에서 매집봉이 있고 볼린저나 파란 점선에 근접해 있다면 이거는 거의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요. 제가 요런 것만 드립니다. 스윙에서 놓치는 분들은 올라갔다가 눌러줄 때 눌림목을 잡으면 돼요. 요것만 계속 무한 반복하시면 개꿀입니다. 밑에 이렇게 공구리 자리 형성이 돼 있갖고 지지라인 형성됐고 매집봉 떠가지고 세력들이 출발 의지가 보이고 백십일 선 뚫으면 급등자리거든요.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 꼭 한번 눌러주세요. 자, 역배열이죠. 매집봉 띄우고 매집봉 띄우고 파란 전선 근처에 백십일 선 근처, 여기에 딱 요 자리에요. 요것도 지금 제가 드렸던 거죠. 그죠? 해태 제과식품 스윙으로 한번 들어갑시다. 지금 자리가 딱 좋네요. 스윙하기 딱 좋은 자리인데 너무 위로 치지 마라. 이거 스윙이다, 단타 아니다. 짜스가. 역배열에 매집봉 있고 파란점선 근처에 백십일 선 근처, 요런 게 여기 탁 튀어요. 이렇게 얼마 전에 압타머 사이언스 역배열에 매집봉 있고 파란점선 근처에서 백십일 선 근처에서 밑에 공구리 있고 요런 것들이 탁 튀어요. 이렇게. 보락도 지금 지지를 잘 받고 있는 겁니다. 요것도 한 번 더 가능합니다. 보락도 눌림목입니다. 창밖을 보락. 보락 같은 경우도 여기서 한번 드렸었습니다. 근데 지금도 타점입니다. 손절 라인 잘 보세요. 어디가 손절 라인입니까? 추세가 한 번 더 깨지면 안 되는 자리가 잘 보시면 요 백십일 선을 밑으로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백십일 선이 중요한 자리예요. 성향이 조금 더 여유있게 하시는 분들은 밑에 요 변곡 있죠? 여기를 손절 잡으면 돼요. 근데 이거는 이 시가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어요. 백십일 선을 매물로 만들고 내려온다는 것을 이탈시킨다는 거예요. 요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여기서 이렇게 반등이 나와야 우상향 추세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자리들은 뭐다? 가성비나 손익비가 상당히 좋은 자리입니다. 제가 생각에는 천오백구십 원 손절 잡고 하면은 일주일 안에 결정이 나요. 대신에 올라가면은 이건 이십 퍼센트 이상 먹습니다. 요 상한가가 육박하는 이 장대 양봉이 나왔죠? 대칭으로 움직여요. 여기에 나왔던 파동보다 더 센 게 나옵니다. 여기서 지지받아 버리면은. 왜? 저점이 높아졌거든요. 근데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은 손절 한 삼 점 오 퍼센트, 성공하게 되면은 이십 퍼센트. 야, 보락도 개 날라갔네. 지금 보니까.
음.
창밖을 보락 이거 금요일도 드린 거고 공개방도 드린 거고, 그죠? 예.
금요일날 이미 터졌네요.
다 드린 거예요. 제가 그린 대로 올라갔네요. 아니 십이 년 동안 주식 방송했으면은 음식점을 치면은 만약에 맛이 없고 그러면 일 년은 못 버티겠죠. 십이 년을 버텼다는 것은 다르죠.
I've got an itch I can't scratch, I'm missing a piece that completes a whole part of me, an open wound scar to see. Everybody come here, gather round, welcome to the freak show, the best in town. What the hell?